황해 대초원의 인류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달할 수 있는가 하는 그 가능성은 환경 요인만으로 속단하기는 이르다고 봅니다. 이주 집단의 생존력에는 식량 확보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한반도 문화권의 인류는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온갖 나물과 해양 연체동물, 심지어는 해조류까지 식량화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빙상으로 뒤덮인 육지를 피해 바닷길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역량이 있어야겠죠. 이 조건이 확인되지 않으면 한반도인의 최초의 아메리카 선주민이라는 가설은 확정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함께 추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고위도 지역의 매머드를 사냥하던 시베리아 수렵 집단이 육지였던 베링에 도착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이들이 북미 대륙을 뒤덮인 빙상을 피해 배를 타고 태평양 서부 연안을 남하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여집니다. 그들에겐 수천 킬로미터 이상 생존을 지탱해줄 해양 식량 자원을 활용할 능력이 없습니다. 칭기즈칸 부대가 미역과 다시마, 멍게와 낙지를 먹지 못한 것과 같은 형국인데요. 배를 만들어 항해할 상상력조차 아마 없었을 겁니다. 사실상 세계를 제패한 몽골 제국의 기마부대가 독자적으로 강화도 해협을 넘지 못한 배경과도 관계가 되겠죠. 반면에 부여 발해 강역이었던 수로가 발달한 만주 평원에서 태동한 청나라는 어땠나요? 병자호란 당시 어렵지 않게 조선군의 강화해협 방어선을 돌파했습니다. 몽골 대초원의 기마부대와 만주 대평원 기마부대의 차이입니다. 또한 빙하기 고위도에 있는 극지 및 툰드라 지역의 수렵 집단과 중위도였던 황해 대초원의 해양 수렵 집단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시리즈 사 부에서는 한반도 고인류의 배 제작 능력과